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이강입니다. 어, 이제 작년, 아, 올해죠. 올해 일월 달에 이제 동계훈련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 굉장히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. 예, 그 짧은 시간 안에, 어, 말 그대로 이 한 달, 두 달 안에 정말 바짝 이제 훈련하는 그런 시즌이잖아요. 어, 그러니까, 어, 선수들한테도 굉장히 이제 도움이 많이 됐고, 이제 실력이 바로바로 느는 게 보인단 말이에요. 쉬는 날 없이 그냥 계속, 계속 했었거든. 어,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어, 실력적인 부분에서는 늘 수밖에 없죠. 근데 뭐 일주일에 한 번 하고 쉬고 한 번 하고 쉬고 이렇게 되면 안 되니까, 어, 그래서 굉장히 성공적으로 이제 동계훈련 시즌을 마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름, 사실 이거 조금 더 일찍 올렸어야 되는데 스케줄이 안 잡혀가지고 저희도 이제, 어, 일정이 나온 게 얼마, 뭐 얼마 며칠 안 돼가지고 어제 일정이 나와가지고 좀 늦게 올린 점 죄송하고요. 팔월 일일부터 이제 약 삼 주간, 아, 이십 일, 팔월 일일부터 십구일, 이십 일까지 이제 저희가, 어, 바짝 이렇게, 어, 프로젝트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, 어, 그냥 여름인데 또 그냥 마냥 그 놀 수는 없고, 그리고 이거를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. 어, 내가 짧은 기간 안에 기량을 좀 확 끌어올리겠다는 그런 마음가짐 있으면은, 어, 이 프로젝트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, 어, 관심을 가져주시고, 그리고 정말 이제 이 짧은 시간 안에 배우겠다라는 분들은, 어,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